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그녀 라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에이아이 트루스입니다. 이 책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출간되어 현재 컴퓨터 IT 부문 신간이자 베스트셀러인 책이에요. 출판사는 한빛미디어, 저자는 임백준님입니다. 이 책은 이천삼십사 년 미래 예측부터 인간의 깊은 욕망까지 기술과 철학을 넘나드는 인공지능 특강을 담고 있는 책이에요. 지나친 비관, 근거 없는 낙관은 버려라. 이 책은 가장 객관적인 에이아이 안내서입니다. 저자는 뉴욕 월스트리트에서 개발자로 일한 후 삼성 리서치 에이아이 센터에서 데이터 조직을 이끌며 에이아이 기술을 가장 가까이에서 경험했습니다. 또 약 이십 년간 다수의 책 집필과 강연을 통해 인사이트를 쌓아왔습니다. 이 책은 그런 저자의 지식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인공지능의 역사와 기반 기술을 이해하기 쉽게 스토리텔링으로 풀어내고 그 속에 있었던 인간들의 드라마까지 풍부하게 담아내어 전해주고 있습니다. 저자는 가장 냉철한 시선으로 인공지능의 현재, 즉 진실을 전달해줍니다. 인공지능이 발전해온 기술적 과정과 각 시대별 인간의 목적, 에이아이에 의해 사회에 어떤 인식 변화가 있었는지, 앞으로 인간의 욕심에 의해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등을 다각도에서 살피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또 이 책은 에이아이의 발전 양상과 함께 끝을 모르고 질주하는 인간의 욕망에 주목하며 객관적으로 자신을 돌아보며 현재를 가장 냉정하게 바라보며 미래를 준비할 수 있게 조언해줍니다. 저는 이 책을 보면서 두렵고 어렵게 느껴졌던 인공지능에 대해 좀 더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었어요. 앞으로 발전하는 인공지능에 대해 어떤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마주해야 하는지 깊은 깨달음을 주는 필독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인공지능 트렌드 에이아이 트루스를 만나시러 책 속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두려움의 시대. 냉철하게 마주해야 할 가장 명확한 진실. 에이아이는 스스로 생각할 수 없는 기계에 불과하다. 중요한 건 인간의 시스템, 체계, 관계다. 이천삼십사 년 미래 예측부터 인간의 깊은 욕망까지 기술과 철학을 넘나드는 인공지능 특강. 인공지능의 악용과 딥페이크. 이천십칠 년이 끝나갈 무렵 갤 가돗, 스칼렛 요한슨, 테일러 스위프트 등 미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최고 스타들이 찍은 성인물 영상이 등장해 물의를 빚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영상은 합성물이었다. 언뜻 보기에 실제 같았지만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면 허술함이 곳곳에 드러나는 어색한 영상이었다. 해당 영상을 만든 사람은 딥페이커라는 아이디를 사용하는 유튜버였다. 그는 에이아이 전문가가 아닌 일반 프로그래머였지만 구글이 만든 오픈소스 라이브러리 텐서플로우를 이용해서 성인 배우의 얼굴을 갤 가돗의 얼굴로 합성했다. 언론은 이런 일을 예상치 못한 것처럼 놀라워하며 사건을 보도했지만 인공지능이 이런 가짜 영상을 만드는데 적극 활용될 것이라는 사실은 이미 모두 다 알고 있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유튜브에는 영상 하나가 공개되었다. 영상에는 버락 오바마 미국 전 대통령이 단정한 양복 차림으로 등장해 시청자를 대상으로 연설을 진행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완전히 그리고 완벽하게 멍청이입니다. 이렇게 말한 오바마는 말을 덧붙였다. 제가 이런 용어를 쓸 사람이 아니라는 점을 아실 겁니다. 적어도 대중연설에서는 말이죠. 오바마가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건지 혼란스러워질 무렵 영상의 화면이 둘로 나뉘며 오른쪽 화면에 영화 겟아웃으로 유명한 조던 필 감독이 등장한다. 화면에 나타난 필 감독은 우리가 현재 진짜 같은 가짜 영상이 범람하는 위험한 시대를 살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화면 왼쪽에 있는 오바마는, 더 정확히는 오바마의 얼굴을 본뜬 아바타는 조던 필 감독이 하는 말을 입으로 똑같이 따라한다. 화면을 보고 있으며 지금 말을 하는 사람이 오바마인지 조던 필 감독인지 알 수 없다.
이천십구 년 유월에는 인스타그램의 메타의 씨이오인 마크 저커버그의 영상이 올라왔다. 실제로 그가 찍은 영상이라고 믿을 수밖에 없는 생생한 화면 속에서 저커버그는 수십억 명의 비밀과 사생활이 담긴 데이터를 통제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보라. 나는 모든 것을 스펙터에게 빚졌다. 바로 그가 나에게 이런 데이터를 통제하며 미래를 얻을 수 있다고 알려주었다라고 말했다. 그렇지 않아도 개인정보와 관련된 문제로 고생하는 사람이 어쩐지 자기의 무덤을 파는 듯한 발언을 하고 있으니 영상을 본 사람은 고개를 갸웃거릴 수밖에 없었다. 이것도 당연히 딥페이크 영상이었다. 이 정도는 시작에 불과했다. 이후 에이아이 영상 기술이 눈부신 속도로 발전하며 딥페이크 기술도 걷잡을 수 없게 발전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안심할 수 있고 안전하며 신뢰할 수 있는 인공지능 개발과 사용에 관한 행정명령에 서명하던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다. 나도 내가 나오는 딥페이크 영상을 보고 너무 진짜 같아서 놀랄 수밖에 없었다. 내가 언제 저런 말을 했었지라는 생각을 했을 정도다. 이 발언을 한 바이든은 진짜였지만 그가 언급한 딥페이크 속 영상 속의 바이든은 가짜였다. 그 딥페이크 영상에서 바이든은 성소수자를 대상으로 폭언에 가까운 말을 내뱉었다. 유명인이 등장하는 가짜 영상은 홍수처럼 쏟아졌다. 성적 발언을 하는 기시다 일본 총리, 크리스마스 트리 앞에서 춤을 추는 엘리자베스 영국 여왕, 맨해튼에서 경찰에 체포되는 도널드 트럼프, 양심 고백 연설을 하는 윤석열 대통령, 사람들에게 투표하지 말라고 독려하는 바이든 미국 대통령 등 딥페이크 영상이 세상을 뒤덮었다. 그나마 유명인이 등장하는 딥페이크 영상은 대부분 가짜임이 드러나고 판명되지만 일상생활에 침투하는 가짜 영상은 일일이 따져 헤아리기 힘들 정도가 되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씨엔엔 보도에 따르면 대형 글로벌 금융업체의 홍콩 지부에서 근무하는 한 직원은 딥페이크 영상에 속아 사기꾼에게 삼백사십이억 원을 송금하는 잘못을 저질렀다.
그는 본사의 씨에프오로부터 거액의 돈을 비밀리에 거래할 것을 요구하는 이메일을 받고 처음엔 의심을 품었다고 한다. 당연한 일이다. 하지만 여러 직원이 참여한 화상회의에서 씨에프오가 구두로 똑같은 지시를 되풀이하자 의심을 거두었다. 저렇게 사람이 많은 자리에서 씨에프오가 헛소리를 할 리는 없다고 생각한 것이다. 하지만 화상회의에서 만난 씨에프오는 가짜였다. 회의에 참석한 직원들의 모습도 다 가짜였다. 회의 전체가 통째로 사기꾼이 딥페이크로 만든 가짜 영상이었던 것이다. 이와 비슷한 방식으로 사람의 얼굴을 복제해서 사기를 시도하는 행위는 수없이 보고되었다. 이렇게 타인의 얼굴과 목소리를 실제처럼 그대로 재현하는 딥페이크 기술은 금품 갈취만이 아니라 성착취물, 가짜 후기, 가짜 이력서, 정치 선전, 보이스피싱, 저작권 침해, 해킹 등 일상생활의 모든 영역에 스며들고 있다. 우리는 이제 가족과 전화통화를 할 때, 심지어 화상통화를 하고 있어도 상대방이 내가 아는 가족이 맞는지 의심하고 확인해야 하는 서글픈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다. 얼굴이나 목소리는 물론 가족이 내밀하게 공유하는 정보까지 말 그대로 모든 것을 가짜로 재현하는 게 가능한 세상이 되었기 때문이다. 미국 정부는 국방부 고등방위 계획국과 함께 딥페이크 탐지를 위한 미디어 포렌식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 마이크로소프트나 메타 같은 회사도 마찬가지다. 회사 내부에서 자체적으로 필요 기술을 연구하기도 하고 딥페이크 탐지 기술을 위한 경연대회를 개최하기도 한다. 하지만 딥페이크를 원천 봉쇄하는 방법은 없다. 가짜를 만들어내는 딥페이크 기술 자체가 인공지능 학습 방법의 일부이기 때문에 딥페이크를 원천 봉쇄하려면 인공지능 개발을 중단해야 한다. 이는 불가능한 일이다. 딥페이크를 완전히 막을 수는 없더라도 딥페이크 기술로 작성된 영상을 탐지하는 기술은 어느 정도 가능하다. 하지만 이런 기술이 개발된다고 해도 딥페이크는 금방 그 기술을 회피하는 방식으로 업그레이드 될 것이다. 탐지 기술은 다시 업그레이드돼 딥페이크 기술을 탐지할 수 있도록 기능을 업그레이드할 것이고, 딥페이크는 또 전보다 강력해진 탐지 기능을 회피하도록 새로 업그레이드 될 것이다. 멈출 수 없는 공방이다.
설령 이런 기술을 사용해서 딥페이크 영상을 탐지한다 해도 그건 이미 가짜 영상을 통한 해악이 세상에 퍼져나간 다음일 확률이 높다. 그래서 딥페이크는 이기기 매우 어려운 싸움이다. 그렇다고 딥페이크 기술이 해악을 끼치며 악용되는 상황을 방치할 수는 없다. 사후적이라도 딥페이크로 제작된 영상이나 음성을 탐지하는 기술을 계속 개발해야 하고 딥페이크를 악의적으로 사용하는 사람을 엄하게 처벌하고 단속하는 법을 만들어야 한다. 사람들에게 딥페이크의 가능성과 악용 수법을 교육하여 사기 등의 피해를 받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도 중요하다. 거짓 정보에 좀처럼 현혹되지 않는 냉정한 인식과 성숙한 태도도 매우 중요하다. 지금으로서는 그 정도가 최선일 것으로 보인다. 그나마 지금 우리가 상대하는 딥페이크 사기꾼은 사람이다. 누군가 정치적, 금전적, 개인적 이익을 위해 가짜 영상을 만들어 유포하는 것이다. 그러니 정보는 신중히 대하고 사기꾼은 잡아 처벌하면 된다. 하지만 멀지 않은 미래에는 우린 사람이 아니라 인공지능이 스스로 판단하여 제작하는 딥페이크물을 놓고 고민하게 될 것이다. 그걸 딥페이크라고 부를지 아니면 다른 이름으로 부를지는 모르겠다. 그때를 살아가는 인간은 아마 지금 이 시절을 그리워하게 될 것이다. 단백질 구조를 예측하는 인공지능. 단백질은 모양이 가장 중요하다. 모양에 따라 기능이 달라지기 때문이다. 단백질은 이십여 개의 아미노산이 연결되어 만들어진다. 아미노산이 구슬이라면 단백질은 구슬을 연결한 목걸이다. 목걸이 같은 선 모양의 일 차 구조는 조금씩 구부러지고 꼬이고 접히면서 서서히 삼 차원 구조를 형성한다. 삼 차원 구조가 모여 더 큰 분자를 형성하며 그건 사 차 구조라 부른다. 하나의 단백질 목걸이가 이런 변형 과정을 거쳐 도달할 수 있는 최종 구조의 가지수는 천문학적인 수이며 사실상 무한하다. 그래서 일 차 단백질 구조를 보고 최종 모습을 정확히 예측하는 일은 지극히 어렵다.
단백질은 구조 단백질과 생물학적 활성 단백질로 분류할 수 있는데, 구조 단백질은 뼈, 힘줄, 인대, 피부, 머리카락, 손톱 등을 구성하고 생물학적 활성 단백질은 효소, 호르몬, 항원 등이 되어 필요한 역할을 수행한다. 이렇게 기능이 구별되는 단백질은 서로 다른 구조와 모양을 갖는다. 즉, 단백질의 기능은 최종 구조와 모양의 결과물이다. 그래서 단백질은 모양이 중요하다. 처음에는 모두 비슷하게 생긴 아미노산 목걸이가 어떻게 서로 다른 구조를 향해 나아가는지, 단백질이 어떻게 자기가 수행해야 하는 기능을 알고 그에 필요한 구조를 찾아가는지 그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다. 단백질의 삼 차원 구조를 밝혀 천구백칠십이 년에 노벨상을 받은 크리스티안 안핀슨은 훗날 어느 시점이 되면 아미노산의 서열만 보아도 단백질의 삼 차원 구조를 예측할 수 있을 거라고 말했지만 그런 일은 아직도 일어나지 않았다. 안핀슨의 말처럼 아미노산의 서열을 보고 단백질의 구조를 예측하고자 하는 인류의 노력은 치열했다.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 년마다 단백질 구조를 예측하는 기술을 발전시킬 목적으로 열리는 케이에이에스피 대회는 그런 노력의 결정판이다. 전 세계 연구팀들은 각자 개발한 방법을 객관적으로 비교 평가할 목적으로 대회에 참여한다. 단백질 구조를 예측하는 능력은 신약 개발, 생명과학, 의학 연구 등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대회의 결과는 관련 기술의 수준을 측정하는 데 있어 중요한 지표로 여겨진다. 이천십육 년에 이세돌 기사를 꺾고 바둑을 정복한 구글 딥마인드는 알파고의 후손인 알파스타를 개발하여 스타크래프트 등 다양한 게임을 정복했다. 이후 딥마인드는 단백질 구조 접힘을 예측하는 알파폴드의 개발로 나아갔다. 당대 최고 수준의 알고리즘을 장착한 알파폴드는 이천십팔 년 케이에이에스피 대회에 참여하여 세상을 놀라게 만들었다. 직전 대회인 이천십육 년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방법으로 사십 점을 획득했는데 이천십팔 년 대회를 우승한 알파폴드는 육십 점을 기록했다. 알파폴드가 단백질 구조를 예측한 결과가 인간 과학자가 미리 파악해둔 구조와, 즉 정답과 육십 퍼센트 일치했다는 의미다.
이천이십 년 대회에는 이 년 사이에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알파폴드 투가 참여했는데 이 알파폴드 투가 보여준 성능은 경악할 정도였다. 구십 점을 넘는 경이로운 점수를 기록한 것이다. 이 점수는 사람 연구원이 많은 장비를 가지고 오랜 시간을 들여야 겨우 도달할 수 있는 정확성이었다. 이건 바둑이나 스타크래프트를 정복하는 것과 완전히 차원이 다른 수준의 성취였다. 이런 알고리즘을 이용하면 화학 반응을 촉진하는 효소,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항체, 인슐린, 호르몬 등 인간의 건강과 질병을 좌우하는 다양한 단백질 구조를 전보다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심지어 저비용으로 해독할 수 있음을 의미했다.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 그녀 라라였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우리 구독자님들, 추석 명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마음도 몸도 많이 바쁘시죠? 저도 앞으로 일주일 정도 휴식기를 가지려 합니다. 저를 더 돌아보고 재충전해서 더 좋은 책으로 인사드릴게요. 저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아시죠? 사랑합니다.